여러분, 안녕하세요. 육아는 장비빨이라는 말, 국민 육아템이 왜 국민 육아템인지 육아하다 보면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요. 많고 많은 육아템들, 사실 사용 기간도 짧고 다 사서 둘 공간도 부족하고 특히 다 새 상품으로 사기엔 부담스러운 게 사실이죠. 저는 아기 낳기 전에는 귀찮아서 당근 해본 적이 없는데 아기 키우면서 접한 당근은 신세계였고 엄빠에겐 선택이 아닌 필수였습니다. 제가 당근으로 사거나 나눔받아서 사용한 육아템 중 정말 좋았던 것들 소개해드릴게요. 우리 당근으로 육아용품 구입해서 템빨로 육아도 쉽게 하고 돈도 아껴보자고요. 첫 번째는 아기 침대. 신생아 아기 침대는 사용기간이 정말 짧고 가만히 누워만 있는 신생아 시기에 사용하기 때문에 새 것 같은 중고가 당근에 정말 많아요. 저는 리안드림콧 침대를 7만원에 당근했는데 상태가 좋았어요. 저희 아기도 4개월쯤까지 잘 사용하고 재당근했습니다. 참고로 새 상품은 20만원 중반입니다. 원목 침대도 인기가 정말 많은데 제가 사용한 제품 장점은 바퀴로 이동이 쉬워서 낮에는 거실, 밤에는 방으로 옮기면서 사용했어요. 벨라, 이케아 아기 침대, 그리고 제가 산 리안 드림콧은 인기가 많아서 상태 좋고 가격 좋은 상품은 올라오자마자 나가는 경우가 많으니 당근 키워드 알림 설정해 두시는 걸 추천드려요. 두 번째는 디럭스 유모차. 유모차는 다 가격이 비싸지만 디럭스 유모차가 조금 더 비싼 편인데 디럭스 유모차의 경우 아기가 어린 시기에 외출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역시 거의 새 것 같은 제품들이 당근에 많아요. 저는 잉글레시나 앱티카 세탁까지 되어 있고 레인커버, 풋머프 등 액세서리 포함된 상품을 30만원에 구입했어요. 이것도 새 제품은 130만원 정도더라고요. 이것보다 더 저렴하게 좋게 나오는 제품들도 있으니 디럭스 유모차도 원하는 브랜드 알림 설정해두시고 구매하면 정말 좋습니다. 지금 아기가 9개월이 넘어 10개월 차인데도 정말 정말 만족하고 있어요. 세 번째는 바구니 카시트. 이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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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야 두 번, 세 번 정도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조리원에서 집으로 올 때, 접종하러 갈 때 이 정도? 신생아가 차를 타고 이동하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차에 탈 때 카시트는 필수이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당근 추천합니다. 네 번째는 유팡. 이것도 국민템이죠. 젖병 소독기 유팡인데요. 새 상품은 30만원 정도인데 당근에는 4만원 또는 그 이하로도 많이 나와요. 이건 당근으로 구매한 후에 세척을 잘하고 전구만 별도로 구매해서 한번 교체하면 됩니다. 젖병, 이유식 숟가락, 쪽쪽이, 치발기, 장난감 등을 간편하게 소독할 수 있어서 이것도 당근 추천템입니다. 다섯 번째는 범보의자. 범보의자는 100일쯤 아기 앉기 연습을 서서히 하게 될 때쯤부터 사용하는데요. 이건 진짜 에바에라서 자주 사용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별로 사용 안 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아기가 그냥 앉아만 있는 템이라서 손상되거나 더러워질 이유가 별로 없기 때문에 당근에서 잠깐 사용하기 너무 좋아요.
여섯 번째는 외출복. 저희 집 아기는 여름아기라서 겨울에 6개월 정도였기 때문에 외출을 많이 할 일이 없었어요. 그런데 아시겠지만 아기들 옷이 가격이 좀 있는 편이고 특히 겨울 외투는 더 비싸거든요. 그런데 저는 패딩 우주복 두 벌을 나눔받아서 잘 입혔어요. 아기들은 어릴수록 진짜 딱 한 철만 입고 더 이상 입지 못하기 때문에 외출복 당근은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. 일곱 번째는 책! 책도 아기들이 좋아하는 특정 책이 있기도 하고 좀 어릴 때는 아기가 직접 보는 게 아니고 엄마 아빠가 읽어주는 게 대부분이라서 상태가 좋아요. 그래서 당근으로 사서 보여줘도 좋은 것 같아요. 저희 집에 있는 책 90%는 당근하거나 물려받은 책인데 정말 잘 보고 있습니다. 여덟 번째는 장난감! 장난감 중에 아기가 직접 물고 빨고 하지 않는 것들일수록 당근하기에 너무 좋은데요. 대표적인 것이 국민템인 타이니모빌. 이건 진짜 진짜 꼭 사야 됩니다. 정말 어릴 때는 국민템이라는데 우리 집 애기는 왜 안 보지? 했는데 아닙니다. 어떤 시기가 딱 오니까 애기가 모빌만 틀어줘도 웃으면서 한참을 모빌을 봐요. 어릴 때 보는 흑백, 조금 크면 바꿔 달아줄 컬러 인형 모두 있는 제품으로 당근해오세요. 그 외에 조금 더 크면 사용하는 쏘서, 국민문짝, 에듀테이블, 어라운드 위고 다 당근해왔는데요. 나눔템들도 꽤 있었어요. 간혹 나눔템 중에 아기가 입으로 물고 빨고 하는 부품의 상태가 많이 안 좋은 것이 있기도 했는데 그런 건 그냥 빼고 사용했어요. 그래도 잘 가지고 놀더라고요. 이런 장난감은 부피도 크고 사려면 비용도 비싼데 우리 아기가 좋아할지 아닐지도 써보기 전에 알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당근으로 들여보고 아니다 싶으면 바로 다시 재당근 정리하고 이렇게 사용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장난감도 저희 진짜 90% 이상은 당근해왔습니다. 이 외에도 저는 새 것으로 샀지만 당근에서도 좋았겠다 싶은 것들은 아기띠, 기저귀 가리대, 수납장, 그리고 아기 턱받이가 있습니다. 아기띠도 아기 성향, 엄마 아빠 성향에 따라서 사용을 잘 안 하게 되는 경우도 많고 오래 쓰는 템이 아니라 당근에 좋은 제품들이 많아요. 저는 급하게 필요해서 새 것으로 샀는데 당근에도 좋았을 것 같아요. 또 하나는 기저귀 가리대. 이 제품도 진짜 찐 육아템인데 생각보다 당근에 잘 안 나오고 나오면 금방 나가서 저는 새 제품으로 샀습니다. 당근할 수 있다면 이것도 쉽게 닳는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당근 추천입니다. 그 다음은 수납장. 국민 수납장이라는 한샘 샘키즈 수납장을 구매했는데 이거 당근에도 좀 나와요. 저희 집은 차가 크지가 않아서 가져오려면 용달을 불러야 되는데 그 비용이면 그냥 사는 게 좋겠다 싶어서 구매했습니다. 근데 이동이 어렵지 않으신 분이라면 당근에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유식 턱받이. 이유식 턱받이가 실리콘으로 된 게 꼭 필요할 것 같아서 이유식 준비할 때 구매를 했는데 저희 아기는 많이 흘리는 편이 아니라서 그냥 천으로 된 턱받이만으로도 충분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당근으로 했어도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 다음은 저는 선물로 받은 것들이지만 만약 안 받았다면 당근했을 템!
젖병 이유식기 보관함, 트롤리 이 두 제품도 닳거나 더럽혀질 일이 별로 없기 때문에 당근에서 구매해서 사용해도 좋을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저는 기저귀 가리대를 사용하다 보니까 막상 트롤리를 사용을 잘 안 하게 돼서 자리만 차지하게 되더라고요. 정말 활용도가 높을지 어떨지는 모르는 이런 아이템들은 당근으로 구매하는 거 추천합니다. 마지막으로 알려드리고 싶은 거 있어요. 당근에 내가 원하는 상품이 안 나온다. 아니면 난 이거는 새 걸로 사고 싶다. 근데 핫딜로 사고 싶다. 이럴 때는 유명한 맘카페에 핫딜방에 원하는 상품 키워드 알림 설정을 해두면 좋아요. 육아하면서 당근이 진짜 좋았던 점은 가성비 좋게 육아할 수 있다는 것도 있지만 내가 사용한 제품, 부피 큰 제품도 필요한 사람에게 또 넘겨주고 우리 집 공간도 다시 확보될 수 있다는 것이 좋더라고요. 그리고 다들 엄마 아빠들이라서 그런지 이상한 사람도 안 만나봤어요. 저도 아기한테는 좋은 것만 주고 싶은 마음이라 우리 아기가 사용할 건데 중고로 사줘도 되나? 처음에 이런 고민이 들기도 했거든요. 근데 아닙니다, 여러분. 고민은 육아템 구입만 늦추고 우리의 육아만 어렵게 할 뿐! 고민하지 말고 당근하면 좋은 템들은 당근합시다. 그럼 오늘도 즐거운 육아하세요. 안녕!